진짜 순을 따줘야 되는 애들이 이제 이런 애들이죠. 이제 꽃은 지고 이제 새롭게 성장을 해서 제가 장담을 하는데 이 여름이 지나서 가을쯤 되잖아요. 이만해져요. 그냥 엉성한 가지만 해서 이만해질 것인가, 아니면 짱짱해서 단단한 구름인 것처럼 요런 느낌에서 요만큼 더 클 것인가, 이렇게 엉성하게 클 것인가, 요렇게 단단하게 클 것인가는 지금 순을 따주느냐 안 따주느냐 차이라는 거죠. 이 안쪽에 특히 아리스토 시리즈가 이렇게 덩치가 커가지고 잘 보여요. 순이 제일 가운데 있는 거 있죠? 가운데 있는 순을 여기를 또 이렇게 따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서 새로운 순들이 또다시 올라오는 거예요. 요게 생장점이에요. 말 그대로 여기에서부터 계속 자라나오는데 그 자라나온 부분을 딱 따주면서 헉, 이거 어떡하지? 얘들아, 얘 이거 잘려나갔어. 그럼 우리 새로 생장점을 만들어야 되지 않아? 하면서 생장점을 서로 만들기 시작을 하면서 여기에서 여러 가지 가지가 나오는 게 가장 기본적인 원리예요. 자, 여기도 한번 따볼게요. 여기도 얘한테 몰빵을 하기로 한 거예요. 몰빵을 해서 지금 막 나오고 있고, 심지어 지금 날씨가 추워서 꽃대도 나오기 시작을 한 거예요. 꽃도 피고 성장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. 그 상황에서 여기 이파리처럼 보이죠? 꽃 아니에요. 꽃은 그냥 딱 봐도 이렇게 꽃이 열릴 것처럼 동그랗게 생겼어요. 그거를 남겨놓고 잎만 똑 따주는 거예요. 그러면 꽃은 꽃대로 핍니다. 그 보통 다 베란다에서 키우잖아요. 그러니까 크기 조절도 해야 되고요. 꽃도 봐야 되고 뭐 이러니까 그래서 순따기를 하는 거죠. 그리고 순을 따주면 그 다음에 꽃이 필 때 훨씬 더 많이 펴요. 고수님이나 꽃먹님이 갖고 있는 비법이 이런 거예요.
음.
순따기를 해주기 때문에.